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설명할게. 자, 그 to부정사는, 요 to부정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한 다음에 이제 형용사적 용법 할게. 왜냐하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만 나오는 게 아니겠지, 그지? 일단 to부정사는 to에다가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여서 만드는 거야. 근데 이거를 뭐처럼 쓰냐? 명사처럼 쓰거나 명사처럼 쓴다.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라 그래. 명사처럼 쓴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겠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이걸 우리가 한국, 아, 한국말로 해석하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돼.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거나 해석을 해봤더니 뭐뭐 하는 것, 하는 것은 하는 것이, 하는 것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명사처럼 쓰이는구나 이렇게 아는 거고. 자, 오늘 할 형용사적 용법이 있는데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수식하는 방법이, 명사를 수식하는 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중학교 수준에선 주로 한정적 용법. 무슨 말이냐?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리고 해석은 주로 뭐뭐 할, 뭐 뭐뭐 하는, 뭐뭐 한인데 주로 뭐뭐 할이 된다. 그래서 오늘 요걸 할 거다 얘기야. 그래서 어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마지막으로 자, 부사적 용법이 있어. 부사처럼 쓰인다. 그래서 부사적 용법인데 부사적 용법은 자, 명사 빼고 명사 제외하고 수식하는 거야. 그래서 동사 뭐뭐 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어, 행복한, 행복하다, 뭐뭐 해서 감정. 그리고 어렵다, 뭐뭐 하기에. 그 다음에 뭐뭐 어떠어떠함에 틀림없다, 뭐뭐 하다니. 그리고 특이한 어, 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요렇게 요 다섯 가지. 또는 뭐 뭐뭐 한다면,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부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니네들이 문장을 해석했는데 어, 하는 것이나 이렇게 쓰인다. 그러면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형용사적 용법을 얘기하면 형용사적 용법은 쉽다 얘기야. 자, 일단 수식을 받는 명사가 나오고 영어에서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지 혼자 수식한 명사 앞에 있지만 두 단어 이상 수식하면 무조건 명사 뒤에 가. to부정사는 항상 두 단어 이상이겠지. 그러니까 명사 뒤로 가. 그래서 명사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명사 뭐뭐 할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He has some work to do 그러면 할 일. He has some work to finish. 이런 뭐가 되는 거야? 끝낼, 뭐뭐 할, 할 일, 끝낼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끝낼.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수식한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자, 일을, 일을 하다, 일을 끝내다. 여기는 명사가 이 동사의 목적어일 때는 그냥 이 동사만 쓰면 되는데 맨날 나오는 게 이거야. A house to live. 근데 잘 봐. Live a house야, live in a house야. 그래서 이때는 in을 써줘야 돼. Live in a house. 또 a chair, a chair to sit. 자, sit a chair야, sit on a chair야. 그러니까 on을 써줘야 돼. 또 a friend to play. Play a friend야, play with a friend야. 그러니까 play with a friend지. With 써줘야 되고 a toy to play. 이거는 함께란 뜻이고 가지고 놀. 그래서 with를 써줘야 돼. 그리고 어, 아, paper. 자, paper to write. Write paper야, write on paper야. On a paper지, 그지? 아, a가 붙으면 안 돼. Write, write on paper야. Paper 위에 쓰는 거고. 또 a pencil, a pencil to 가지고 쓰는 거지. Write with. 이것까지 써줘야 돼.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여기서 다 걸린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가 이 동사의 목적어인데 이렇게 바로 목적어를 취하면 동사만 써주면 되는데 전치사가 필요한 경우는 전치사를 써줘야 된다 이 얘기. 그리고 또 자, some, any, no, thing. 또 some, one, anyone, no one. 그 다음에 somebody, anybody, nobody. 이렇게 some, any, no가 붙어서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말은 형용사가 앞에 올 수 없어. 왜? 얘가 이미 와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 와야 돼. 근데 얘네들을 수식하잖아. to부정사로. 그럼 뒤에 쓰는 거야. 이렇게 된다. 그래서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말 다음에는 형용사, to부정사가 된다. 예를 들어서 어, 무언가 따뜻한 마실 거. 그러면 따뜻한 마실 거. 그러면 something hot to drink 이렇게 된다는 거야. 또 누군가 친절한 말을 걸. 그러면 someone kind to talk with 이렇게 이렇게 쓴다는 거야. 또 어, 아무나 아무나 음, 아무나 새로운 새로운 아무나 어, 함께 놀 그러면 anybody new to play with 이렇게 쓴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된다. 그지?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문제에 나오라 골라라 그러면 봐. He likes to play soccer. 자, 이거 He came here to play soccer. He was happy to play soccer. 그 다음에 My plan is to play soccer. I need some time to play soccer. 자, 여기서 형용사적 용법을 찾아라. 그럼 얘다 이 얘기야. 얘는 명사, 얘는 부사, 얘는 형용사다. 똑같이 play soccer인데 문장에 들어가면 다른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 알고 있어야 된다. 다시 얘기하는데 뭐뭐 하는 것. 아, 또 쓰면 좀 그러니까 자, 여기서 볼게. 자, 뭐뭐 하는 것 명사적 용법, 뭐뭐 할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해서, 뭐뭐 하기에, 뭐뭐 하다니, 뭐뭐해서, 뭐뭐 하다, 뭐뭐 한다면 부사적 용법이다 이 얘기야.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을 찾기는 쉬워. 대개 보면 앞에 명사가 있고 to 동사가 있거나 또는 to 동사 전치사가 있다는 거야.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야. 물론 해석을 해야 돼. 해석. 왜냐? 왜냐? 잘 봐. 자, He met a friend to get help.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선생님이 말씀하신 명사 형 명사 to부정사네 명사적 용 이러면 안 된다. 아, 형용사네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안 된다고. 왜냐? 자, 친구를 만났지. 도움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어 얘가 얘가 얘를 목적으로 취하거나 얘가 얘를 동사로 취하면, 그러니까 뭐뭐 할, 예를 들어서 a friend to help me. 잘 봐. 그러면 이 help의 주어가 friend지. 그래서 나를 도와줄 친구, 형용사용법이야. 또는 a friend to help. 그러면 도와줄 친구. 얘가 목적어야. 자, 이런 경우가 형용사적 용법이란 말이야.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만 알면 안 되고 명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도 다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해석할 때 이걸 다 잘 알아야 된다. 얘네들 잘 알아, 알아둬야 된다. 뭐뭐 하는 것. 아, 명사, 이 용법, 이 용법은 몰라도 이 뜻은 다 알아야 된다. 이게 그래야지 구별한다. 이 얘기야. 알겠지? 형용사적 용법 끝. 질문은 현장에서.